맨발이 나를 살렸다. 이 부 맨발로 치유하라. 현장의 감동과 환호. 칠 장 일상의 종합건강관리도 맨발이 해법. 일상의 생활 방식을 맨발 걷기 우재 패키지로 리셋하라. 세 번째로 위염, 역류성 식도염 포함 문제를 서술합니다. 저는 평생 동안 특히 나이 들어 위염 문제로 고생했습니다. 직업상 잠을 설치며 연구, 저술, 논문 작성 등등의 작업들을 하다 보니 소화가 너무 힘이 들었어요. 심할 때는 상당 기간 죽을 먹기도 했습니다. 또한 식사 때가 되면 시장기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식사는 하루 두 끼 조금씩 정도가 적정량이었습니다. 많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 그런 식사는 분명히 부족한 영양 공급입니다. 그런데 맨발 걷기를 시작한 지 칠 개월쯤 됐을 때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위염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늘 무겁던 위가 시원해졌습니다. 위염 자각 증상이 없어졌습니다. 내시경은 안 했지만 백 퍼센트 치유됐다고 조심스럽지만 확신합니다. 지금은 하루 세 끼를 잘 먹고 소화를 잘 시킵니다. 지금은 식간의 공복감을 느낍니다. 식사 전에, 전에는 없던 시장기를 느낍니다. 이때 장수 유전자가 발동한다고 하는데 참으로 기분이 좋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요. 최소 사십 년 이상 된 증상이 뿌리채 뽑혀나가고 완전히 치유됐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동안 일본의 서식 건강법, 미국의 폴시 브레그건 건강법, 단식 건강법, 뉴스타트 건강법, 기타 등등을 진지하게 다 해보았습니다. 제반 증상들의 뿌리를 뽑겠다고 일 년 준 여름철에 한 달씩 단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십 년간 단식원이 아닌 집에서 가혹할 정도로 단행했습니다. 단식을 하면서도 본직과 보직을 정상적으로 수행하는 저의 모습을 본 동료들은 혀를 내두르기도 했습니다. 성당의 신부님은 이 혹서기에 큰일 난다고 단식을 풀으라고 요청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독한 마음으로 단식을 진행했습니다. 그만큼 죽기를 각오하고 철저히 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모두 무위로 끝났습니다. 물론 앞의 건강법들 자체가 틀렸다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좋은 건강법들이지만 저에겐 솔루션이 아니었습니다.
위염에 특효가 있다는 보조식품 세 가지도 해외 직구를 통해 구입하여 오랜 기간 하루 세 번 조식, 중식, 석식 후에 교차하여 복용해 왔습니다. 결론은 이 또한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맨발 걷기로 단시간에 이렇게 시원하게 건위가 돌아왔습니다. 내 인생 여정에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축복입니다. 이 증상은 부친에게서 내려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증상의 치유 역시 맨발 걷기는 디엔에이를 바꿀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회원 여러분, 지난 일 년간의 실천으로 증명한 사람으로서 단언합니다. 박동창 회장님께서 전개하시는 학술적 내용은 진리입니다. 확실한 팩트입니다. 맨발 걷기는 one of them, 여러 중 하나, 즉 여러 가지 건강법들 중의 하나가 아닙니다. The way, 오직 하나입니다. 유일한 건강법입니다. 혁명적인 건강법입니다. 게임 체인저 건강법입니다. 문제는 실천입니다. 적당히 해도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크게 얻으려면 철저히 가능한 한 많이 해야 합니다. 즉 다다익선이 답입니다. 위에 제시한 우재 패키지는 맨발 걷기와 접지를 흔들림 없이 실천하기 위한 자기 암시적인 디바이스입니다. 하루 식후 세 번 총 다섯 시간의 맨발 운동 시간 확보 및 이십사 시간 접지 체제 유지를 실천한 결과는 체질과 디엔에이를 바꾸어 건강 체질로 거듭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흔들림 없이 맨발 질주, 그것만이 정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첨언합니다. 오로지 맨발 걷기만을 믿어 식생활에 소홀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기침이 완전히 멈추어 안심했는데 어느 날 재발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분석 끝에 땅콩을 지목했습니다. 땅콩을 끊으니 며칠 후 다시 기침이 완전히 멈췄습니다. 저에게 땅콩 알레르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소화력 문제도 그렇습니다. 기름기 있는 음식이나 과식은 소화를 크게 방해합니다. 담백한 식사로 소식을 하면 위가 빵긋빵긋 웃으며 일하는 것을 느낍니다. 이것이 제시하는 바는 맨발 걷기에 식이요법을 꼭 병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숙면 일곱 시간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깨끗하고 담백한 소식과 함께 충분한 수면 시간 확보, 맨발 운동 다섯 시간 확보, 이십사 시간 접지 체제 생활만 철저히 믿고 유지한다면 그 어떤 병도 치유되고 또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 저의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서술한 저의 경우를 요약하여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맨발 걷기를 알기 전 긴 세월 동안 몸을 지나치게 혹사시키며 운동은 신발을 신고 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랬던 저의 몸 상태는 서두의 서술에 나와 있습니다. 나이와 함께 약해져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대로 두고 더 나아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죠. 이 상황에서 우연히 박동창 회장님을 만나 맨발 걷기를 알게 됐고 두 달간 맨발 걷기를 해본 결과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맨발 걷기는 제 인생의 게임 체인저라고 확신했습니다. 이후 카페를 들여다보면서 질병에 대한 인식이 새로워지고 앞에서 설명했듯이 주변 사람들의 비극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맨발 걷기를 강화하여 도합 일 년간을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평생의 골칫거리였던 증상들을 모두 치유했습니다. 전술한 대로 그 어떤 건강법으로도 어떤 약으로도 그리고 그 좋다는 보조식품으로도 치유할 수 없었던 증상들이 깨끗이 치유됐습니다. 맨발 걷기가 게임 체인저임이 증명된 것입니다. 신발을 신고 열심히 운동을 했지만 약해져만 가던 몸이 지금은 건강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적 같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회원 여러분, 우리 인간의 운명은 누구를 만나 어떤 코스웍을 거치느냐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렇다 할 때 박동창 회장님을 만나 맨발 걷기를 안 것 자체가 인생의 게임 체인저이고 인터넷 카페에 가입하여 활동을 시작한 것 자체가 희망이고 축복입니다. 우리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인터넷 카페에 가입한 순간 행복의 건강문을 열고 들어오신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 박동창 회장님께서 전개하시는 학술적 내용에 특히 주목해야 할 핵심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생각해 봅시다. 세상에 생명을 가진 것은 모두 배출이 잘 되어야 건강을 유지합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은 대소변으로 배출되어 문제가 없지만 흡입하는 산소에 쓰고 남은 찌꺼기인 활성산소는 어떻게 할 것인가요? 심장이 뛰는 한 발생되는 정전기는 어떻게 할 것인가요? 끈적끈적해진 혈액은 잘 흐를 것인가요?
활성산소의 공격으로 짝을 잃은 몸속 전자들의 혼란스러움, 방치하면 위험한 상황은 무엇으로 안정화시키고 평화를 찾게 할 것인가요? 그 평화유지군인 땅속의 자유전자는 태양에너지로부터 받는다는 학설도 있던데 그 천혜의 무비용의 자유전자를 신발로 차단하고 살아야 하는 건가요? 맨발을 땅에 접지시켜 뭇 질환의 원인이 되는 전자결핍 현상을 해소해야 하지 않나요? 발바닥은 평방 일 인치당 천삼백 개의 말초신경으로 덮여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발바닥에는 얼마나 많은 말초신경이 분포되어 있는 건가요? 또한 우리 발 밑에는 수많은 말초혈관이 있습니다. 우리는 발의 말초신경을 지압하여 묽고 깨끗해진 피의 혈행을 왕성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인체 구석구석에 영양을 공급하고 동시에 귀중한 생명의 자유전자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려면 아웃도어 액티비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도어 액티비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자명하지 않나요? 이 원리를 파악한 사람이라면 접지에 취약한 시간인 자동차 주행 시간과 여행 시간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자동차로 장거리 주행을 할 때는 휴게소에서 맨 땅을 찾아 이삼십 분씩 맨발 접지를 할 것입니다. 여행을 가서 숙박을 할 땐 접지용품을 지참하여 접지를 유지하고 항산화 식품과 과일을 즐기며 쾌적한 여행을 계속할 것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접지 생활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원 여러분, 피카소가 아비뇽의 여인들을 창작한 해가 천구백칠 년입니다. 이 작품을 보고 당시 프랑스 화단은 크게 충격을 받았고 피카소가 미쳤다고 수군거렸습니다. 당시 파리 화단의 전문가들조차 이 그림이 어떤 새로운 시대를 여는지를 몰랐습니다. 백 년을 앞서갔던 이 그림은 예술사의 한 획을 긋는 큐비즘 입체파의 문을 활짝 여는 역사적인 걸작이었습니다. 이 차원의 평면에 삼 차원의 물체를 표현하기 위해 시점을 달리하며 분석적으로 그렸던 입체파의 처녀작이었습니다. 원근합법만을 알고 있었던 당시로서는 이 그림의 핵심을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피카소가 옳았고 이후 이 그림을 확고한 진리가 되었습니다.
백 년을 앞서 갔던 저 피카소처럼 선지자적인 운동이 대한민국의 서울에서 시작되어 전국적으로 확산되며 파도처럼 전개되고 있습니다. 바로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대표 박동창의 활동입니다. 미리 예언해 둡니다. 이 운동본부는 노벨상 수상 후보라고 단언합니다. 미국에서, 일본에서, 이라크에서, 그리고 폴란드 등에서 접지에 대한 연구 논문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박동창 회장님처럼 이를 학술적으로 체계화시키고 사람들에게 적용시키고 계몽시켜 국민 건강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키는 분은 없습니다. 우분투의 정신 아래 이타행의 모토를 걸고 질병을 치유케 하는 맨발 걷기 국민운동이 헌신적으로 전개되는 나라는 전 세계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직 한국뿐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는 노벨상을 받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렇게 커가고 있는 과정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 운동이 대한민국 전역에 물결치고 그 혜택으로 국민들이 건강해지고 치유되면 이 물결이 해외로 확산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전 세계 인류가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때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가 노벨상을 수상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박동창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소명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운영진 여러분 감사합니다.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나태해지면 다시 읽을 것을 다짐하면서 고백적이고 체험적인 이 글을 접습니다. 우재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